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엠오 개봉 후 첫인상은 전작과 동일한 폼 팩터라는 점이 가장 먼저 느껴졌습니다. 외형 디자인은 변화가 없어서 신선함은 다소 부족했지만 완성도 자체는 여전히 높은 편이었습니다. 이번 세대의 핵심은 역시 칩셋 업그레이드로 엠오 칩이 전면에 나섰다는 점입니다. 엠오는 씨피유 구 코어, 지피유 십 코어 구성으로 이전 엠사 대비 확실한 스펙 향상을 보여줍니다. 특히 싱글코어 성능은 약 십 퍼센트, 멀티코어 성능은 약 삼십오 퍼센트 향상되어 수치상으로도 차이가 큽니다. 영상 편집이나 고사양 작업에서 앱 실행 속도와 렌더링 반응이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. 일상적인 사용뿐 아니라 작업용 태블릿으로 활용할 때 체감 성능은 분명히 달라졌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 엠오를 최저가로 구매하고 싶다면 댓글란을 꼭 확인해보세요. 댓글란에 아이패드 최저가 할인으로 바로 연결되는 링크를 따로 정리해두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